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내일 할 단타 종목을 선정하는 영상입니다. 절대 매수 추천이 아니며 모든 매매의 결과는 본인에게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언제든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오늘은 바로 단타 사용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수가 장 초반 0.5에서 1% 하락하면 대응이 힘든 분들은 매매하지 않고 관망해주세요. 두 번째, 매수 체결 알림이 오면 스탑 로스를 이용하여 손절 대응해주세요. 세 번째, 매수와 매도는 항상 분할로 대응하세요. 매수하신 후 평단가가 제시해드린 제 매수가와 비슷하면 됩니다. 네 번째, 현장에서 주식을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은 매수가와 손절가를 제시해드린 기준에서 1% 정도 여유를 두고 대응해주세요. 다섯 번째, 손절이 나와도 당일 혹은 다음날 손절가를 회복해 지지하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대응해주세요. 제가 드리는 매수가는 상승 초입 구간을 드리고 손절가는 상승 준비 구간의 상단으로 드립니다. 따라서 차트가 무너지지 않고 손절가 위로 올라가면 언제든 상승 준비 구간이기에 매매 가능합니다. 내일 종목을 준비하기 전에 이전 영상 종목들의 흐름을 체크하고 매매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직전 영상의 종목들인 SDN, 남성, 큐라클, 코오롱글로벌, 버킷스튜디오입니다. 거기다 한 종목 추가하여 포스코케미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7월 28일에 올려드렸던 포스코케미칼입니다. 매수가 13만 2,500원을 제시했고 손절가는 13만 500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 이탈 없이 오늘 목표가까지 가면서 6%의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이 나온 종목이고 대형주다 보니 눌림폭을 예측하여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8월 1일에 업로드한 8월 2일에 매매할 종목이었던 남성입니다. 먼저 SDN은 3,260원을 올라서지 못해 매수 조건이 미달되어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은 현재 매수된 이후로 약 2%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흐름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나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듯 차트를 만들어갈 확률이 큽니다. 당장에는 튀어가지 않더라도 선취매라 생각하고 대응해보세요. 다음 종목은 큐라클입니다. 매수가 18,300원을 올려줄 때 매수하시고 1차 목표가는 18,900원을 제시해드렸는데 오늘 18,650까지만 상승했네요. 다만 흐름은 유효하게 보입니다. 매물대 테스트 때문에 조금 더 지지받아야 갈 듯하니 올라갔다 내려오는 종목은 늘 평단에서 정리해주시고 이번에도 18,300원을 돌파할 때는 잡아보세요. 한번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버킷스튜디오입니다. 매수가 2,650원을 제시해드렸으며 손절가는 2,580원 다소 짧게 잡아드렸습니다. 매수한 이후로 우상향하며 8에서 9% 이상 현재 목표가를 넘어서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인 흐름을 이어주기 위해 2,750원에 머무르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저희 매수가를 이탈하는지 확인하면서 소액을 남겨보는 전략은 어떨까 싶습니다. 아, 영상을 녹음하다 잠시 실수한 것이 있는데 SDN은 매수가를 정정하여 3,060원을 돌파할 때 매수하시고 손절가를 2,980원으로 정정하여 대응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전 종목은 전부 공부하셨습니다. 이제 내일 매매할 종목을 공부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지누스, 엔비티, 범양건영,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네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지누스입니다. 장중에 원하는 가격대가 왔습니다만 내일 눌리기를 기대하며 매수가는 48,400원, 손절가는 47,100원, 1차 목표가는 51,300원입니다. 스윙으로도 좋은 종목입니다. 현대백화점이 대주주 지분을 인수하면서 8만원대 종목이 4만원대까지 빠져버린 비운의 종목이죠. 다만 실적 자체는 짱짱합니다. 그러니 비중 조절만 하신다면 빠질 때마다 모아가서 스윙으로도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종목은 엔비티입니다. 매수가 7,300원, 손절가 7,130원, 1차 목표가 7,670원 잡고 매매하겠습니다. 지누스와 엔비티는 평소대로 매수가를 미리 걸어놓을 수 있게 드리는 종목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수급 종목입니다. 오늘 5,090원을 기준으로 째려보고 있었는데 시간 외에 급등을 하면서 5,410원을 가버렸습니다. 따라서 내일 장중에 5,520원을 넘어설 때 매수하시고 손절은 5,410원을 기준으로 비중을 축소하시고 5,350원을 이탈할 때는 전량 정리해야 합니다. 마지막 종목도 수급 종목으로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입니다. 오늘 큰 상승을 보여준 후 윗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내일 5,130원을 돌파한다면 매수하시고 손절가는 5,070원을 잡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요즘 종목을 수급 종목으로 많이 드리는 이유는 당장 종목들이 종목 자체의 수급이 돌고 윗꼬리를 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순환매가 매우 빠르게 돌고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드리는 미리 깔아두는 식의 매매보다 수급 돌파를 드리는 게 수익이 클 거라 생각해서입니다. 부디 수익이 쌓이는 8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식하는 개미 제이와 함께 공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 종목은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